당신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떠난 것은 교회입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을 나가고 더 이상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지 않을까요? 예, 하나님에 대해 분노하거나 실망한 것이 아니라 교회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등 돌리는 걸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예배를 접고 아무 말 없이 공동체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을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신앙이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단지 더 이상 그 자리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떠난 이유는 하나님이 아니라 교회였습니다. 왜 어떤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공간이 되는 반면 어떤 교회는 사람을 지치게 하고 상처만 남기는 곳이 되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낭독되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사라졌고 찬양은 울려 퍼지지만 회개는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의식적으로는 예배를 드리지만 실제로는 피로감과 외로움 속에서 스스로를 지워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 괜찮은 척하지만 그 영혼은 점점 메말라 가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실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표한다고 말하는 공동체에게 실망했다는 점입니다. 바로 그 점에서 지금 교회는 깊이 각성해야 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불편함, 이 괴리감은 결코 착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신 분이시지만 그분의 이름을 들먹이며 세워진 시스템은 너무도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 통찰은 이것입니다. 교회가 점점 안전한 공간이 아닌 검열의 공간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없고 자신의 생각을 나눌 수도 없습니다. 무엇이든 불신앙입니다라는 딱지로 정리되거나 기도하세요라는 말로 덮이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다루지 않으십니다. 성경 속 하나님은 질문하는 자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무너진 자를 수치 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진실된 울부짖음을 기뻐하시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사야 41장 10절과 같이 직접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인간적인 기준과 문화 속에서 진실한 고백 대신 이미지 관리와 종교적 포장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 이상 회복의 공간이 아니라 비교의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눈물 흘릴 수 없는 공간에서 어떻게 치유가 시작되겠습니까? 두 번째 통찰은 회심을 강조하면서 공감을 잃어버렸다는 점입니다. 복음은 본래 죄인을 위한 초대였고 상처 입은 자를 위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교회는 회심을 말하면서도 회복을 위한 동행은 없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겠다고 하면서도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사라졌습니다. 누군가가 쓰러져 있을 때 회개하세요라는 말보다 먼저 필요한 것은 그 곁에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손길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점점 더 냉정해졌습니다. 효율성과 순결함이라는 명분 아래 연약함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조차 고립을 느끼며 결국 이곳은 내 자리가 아니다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고는 떠나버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간직한 채 사람들 앞에선 신앙을 놓은 척하며 조용히, 아주 조용히 사라집니다. 세 번째 통찰은 헌신을 강요하면서 사람을 놓친 것입니다. 교회는 사역자를 만들기 위해 성도를 훈련시키고 시스템을 위해 사람을 배치합니다. 사역은 많고 휴식은 없고 헌신은 계속되지만 돌아오는 것은 칭찬이 아닌 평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보다 마음을 원하시는데 교회는 손만 움직이라고 요구합니다. 그렇게 사람은 점점 무너지고 결국 자신을 잃어갑니다. 헌신은 선택이어야 합니다. 강요가 아닙니다. 성경 속 바울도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라고 말했지만 현실의 교회는 그 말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점점 사람이 떠나는 공동체가 됩니다. 단지 지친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의미 없다고 느끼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통찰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어떤 교회는 정죄를 통해 사람을 통제하고 두려움을 통해 순종을 끌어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고 의심 많은 제자에게 책망보다 손을 내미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을 다루지 않으셨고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교회는 사람을 컨트롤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게 되는 가장 뿌리 깊은 원인입니다. 결국 사람들은 더 이상 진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교회에 가지 않고 차라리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홀로 찾는 쪽을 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느낀 괴리의 정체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라 교회가 하나님을 떠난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진실 앞에서 눈을 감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왜 공동체의 얼굴을 잃었는지, 왜 하나님의 성품을 잃어버렸는지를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당신이 떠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진짜 하나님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떠났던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깊은 내적 갈등은 하나님을 향한 반항이 아니라 그분을 더 온전히 만나고 싶다는 갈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교회는 그 갈망을 오히려 억누르려 합니다. 당신이 질문을 던질 때마다 믿음이 약해서 그래요 혹은 교만하지 마세요라는 말로 되돌아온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지만 진짜 믿음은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질문조차 받아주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도 하늘을 향해 의문을 외쳤고 하나님은 그것을 죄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질문 없는 신앙은 무기력한 순종이고 질문을 허용하지 않는 교회는 생각을 마비시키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좋은 분인데 교회는 그분을 막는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닿는 통로를 막는 것입니다. 이 괴리의 근본에는 공동체의 목적이 흐려졌기 때문입니다. 본래 교회는 치유의 공간이었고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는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능적인 집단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누가 더 성실한가, 누가 더 정통한가, 누가 더 깨끗한가를 따지고 그 기준에 맞추지 못하면 교회 속에서도 외면당합니다. 당신은 교회에서 혼자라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공허함이 사라지지 않았던 적은요? 그런 경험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한 신호입니다. 진짜 공동체의 기능이 상실되었고 단지 종교적 모임으로만 남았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원하시지만 그보다 더 깊은 관계를 원하십니다. 예배가 관계를 잃어버렸을 때 그곳은 하나님을 가장 많이 말하지만 하나님이 가장 적게 임재하는 공간이 되어버립니다. 당신이 그것을 직감한 것입니다. 또한 교회가 사람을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평가하고 선별하는 곳이 되어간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나 같은 사람이 있어도 될까? 라는 생각을 반복합니다. 이 질문은 교회가 영혼을 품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외모, 학력, 재정, 가정환경, 심지어 신앙 연륜까지 비교의 대상이 됩니다. 목사님의 눈치를 보고 교인들 사이에서 자신을 포장하고 진짜 고민은 교회 밖 사람에게 털어놓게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왜곡된 상황입니까? 하나님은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고 부유함이 아닌 간절함을 보시는데 교회는 점점 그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상처받은 이들은 더 이상 교회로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에 있는 이들이 더 깊은 상처를 받고 나갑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심각한 이상 신호입니다. 이 모든 구조의 밑바닥에는 한 가지 거대한 착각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이지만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사람들은 하나님까지 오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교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한두 명의 실수로 인해 생긴 게 아닙니다. 교회가 스스로 점검하지 않고 스스로 옳다고 착각하며 살아온 세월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우리는 말씀 위에 서 있다라고 외치지만 정작 그 말씀이 요구하는 사랑과 겸손과 회복은 보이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지만 지금의 교회는 그 말씀의 반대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사람들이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떠날 때 교회는 여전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 믿음이 약했어. 이 말 속에 교회의 본질이 무너졌다는 사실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을 품지 못한 교회는 결코 복음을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너무 쉽게 사람을 포기합니다. 조용히 떠나는 사람들을 놓치고 그들의 아픔을 듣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손가락질합니다. 당신이 그런 시선을 받았다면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건 교회가 하나님을 닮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마주한 당신의 혼란은 건강한 감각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찾고 싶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지금 질문하고 있습니다. 왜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도 교회가 두려운가? 왜 나는 은혜를 받고 싶어 예배에 나갔는데 죄책감만 가지고 돌아오는가? 이 질문은 절대로 무시되어선 안 됩니다. 이 질문 안에는 영적인 갈망이 있고 동시에 교회가 놓치고 있는 본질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으로 우리를 복종시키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도 모세에게도 엘리야에게도 친밀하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들이 실수했을 때조차 그들을 밀쳐내지 않으셨고 그들이 지쳤을 때 내가 왜 이러느냐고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오늘날의 교회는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무너짐을 용납하지 못하고 그를 비난하고 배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교회와 하나님의 성품 사이에 깊은 간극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간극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사라집니다. 교회가 진짜 하나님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 이들은 점점 더 외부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기도는 하지만 예배당은 찾지 않고 말씀은 묵상하지만 교회는 떠납니다. 이는 단순한 신앙 이탈이 아니라 왜곡된 공동체에서 벗어나려는 영혼의 생존 방식입니다. 교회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모이기를 힘쓰라. 그러나 진정한 모임은 숫자의 집합이 아니라 마음이 이어진 관계입니다. 수백 명이 모여도 서로가 서로의 이름을 모른다면 그것은 그냥 행사일 뿐입니다. 진짜 공동체는 회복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교회가 운영 조직처럼 돌아가고 사역 중심으로 사람을 소비합니다. 결국 성도는 부속품처럼 느껴지고 내가 여기에 왜 있어야 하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대답받지 못할 때 사람은 조용히 떠납니다. 이제는 교회가 더 이상 왜 떠났느냐를 묻기 전에 왜 붙잡지 못했는가를 물어야 할 시간입니다. 교회는 수많은 이들을 말씀을 듣지 않아서, 믿음이 약해서, 은혜를 몰라서 떠났다고 판단하지만 실제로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을 찾으러 간 그곳에서 하나님보다 시스템을 먼저 만났다는 것입니다. 회중은 많은데 돌봄은 없고, 찬양은 뜨거운데 품어주는 품은 차갑고, 말은 많은데 진심은 사라진 곳. 바로 그런 교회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 모래사장에서 물을 찾는 것과 같았던 겁니다. 이사야 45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주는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숨으시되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숨으시되 멀어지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교회는 숨으면서 멀어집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이 분명해지는 순간 사람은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점점 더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지만 그분의 성품을 감추는 방식으로 조직화되고 있습니다. 사람을 통제하려 하고 권위를 무기로 삼고 영적 권세라는 말로 침묵을 강요합니다. 이 모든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듯하지만 실상은 조직이 안정되길 바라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성도는 자유를 잃고 관계 대신 기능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교회는 진리를 외치면서 자유를 제한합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더 이상 예배당 안에서의 신앙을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믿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예배당 밖에서 홀로 무릎 꿇고 울던 그 밤이 교회에서 예배드리던 모든 시간보다 더 깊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비극이지만 동시에 진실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일하시길 원하시지만 교회에 의존하지는 않으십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졌지 어떤 교단이나 예배당을 통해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 구원의 진리를 증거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도구가 오염되었다면 하나님은 그 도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떠났고 침묵했고 고백했고 눈물 흘렸고 드디어 입을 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에요. 나는 그분을 찾았지만 교회 안에서 찾을 수 없었을 뿐이에요. 이 고백은 회복의 시작입니다. 교회가 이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돌들로라도 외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교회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는 분이시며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어떤 교회는 통제하고 평가하고 침묵을 요구하며 성도들에게 두려움과 죄책감을 끊임없이 심어줍니다. 그러한 구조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당신이 떠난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교회 때문이라는 사실은 당신이 믿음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짜 믿음을 지키고자 몸부림쳤다는 증거입니다. 그 고통의 밤, 그 외로움의 시간 속에서 여전히 기도를 멈추지 않았던 당신의 영혼은 누구보다 하나님께 가까웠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등을 돌린 것이 아니라 거짓된 시스템에 맞서 등을 돌렸던 것입니다. 이제 교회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침묵을 멈추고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높아졌던 강단은 낮아져야 하고 통제하던 권위는 내려놔야 합니다. 교회는 다시 무릎 꿇어야 합니다. 프로그램을 만들기 전에 먼저 무너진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고 비전을 말하기 전에 먼저 상처를 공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명령하시기 전에 함께 우셨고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셨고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교회는 그 방향을 잃고 사람을 조직의 일부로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영혼은 사라지고 구조만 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조보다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교회가 그 사실을 잊는 순간 그 이름은 남아있어도 그 본질은 사라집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려 하십니까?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떠난 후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 어떤 조직도, 교단도, 공동체도 당신을 대신해 하나님께 나아가 줄 수는 없습니다. 당신의 고통을 가장 깊이 아시는 분은 목사도, 교회 리더도 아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회복될 수 있는 공간은 조직이 아닌 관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진실한 공동체. 그 회복은 지금 이 고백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교회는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사람을 살리는 교회로, 위선이 아닌 진심으로 세워진 교회로. 그것은 교회에 속한 모든 이가 함께 외쳐야 할 기도이며 각성해야 할 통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도 그 사명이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피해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진실을 보고 분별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예언자입니다. 이제 선택하십시오. 침묵 속에 주저앉을 것인지, 아니면 회복을 위해 다시 진실을 외칠 것인지. 하나님은 교회를 향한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바로 당신일 수 있습니다.